이 광수 모두 온다면 생기는 일. 1단계. 야 근데 너 잠깐 잠깐 언뜻 언뜻 뒷모습이 광수 같아. 같에... 어디가? 어디가? 한번만 광수. <laughs> <붓었어>? <laughs> 어... 아무 생각도 지 않는 재석이요. 얘 똑같다. 똑같아. <laughs> 어... 어. 야, 다시 한번 정의로. <laughs> وا... <저 Email 웃음> 와... <Joan>! 아, <laughs> <laughs> 아 똑같 2단계. 절박한 상황에 광수를 따라하는데요. 시야! 시야, 진짜 재석이 형 해보는 게. 3 단계 런닝맨의 유수빈이 등장하는데. 약간 그 어처구니 없어 어처로 어처로 어. 표정이구나. 어, 저... 어 있네 있네.